안녕하세요. 건강통지혜통 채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정보가 아닌 삶을 바꾸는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난주 부산에 사시는 칠십삼 세 김철수 어르신께서 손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이십 년 넘게 고혈압 약을 먹어왔고 당뇨와 고지혈증으로 매일 약을 네 알 이상 복용했습니다. 그런데 세 개월 전부터 아침마다 토마토 한 개를 특정 방식으로 챙겨 먹었더니 최근 병원에서 혈압이 정상 범위로 돌아왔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고 당화혈색소 수치도 현저히 개선됐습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익숙하고 흔한 식재료인 토마토가 어떻게 이런 변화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이 이야기 그냥 넘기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의 얼굴이 파랗게 변한다. 서양의 속담은 그저 우스갯소리가 아닙니다. 토마토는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각종 연구 결과에서도 그 건강 효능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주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삼십이 퍼센트 낮았고, 핀란드 쿠오피오 대학 연구에서는 라이코펜 수치가 높은 이들이 심근경색 위험이 오십오 퍼센트 낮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토마토는 단지 맛있고 쉽게 먹을 수 있는 식품이라는 점 외에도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건강을 지켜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이며 각종 질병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비타민 이보다 약 백 배 이상 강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점은 정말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중간 정리 한번 해볼까요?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이 유익했다면 잊지 말고 건강통지혜통 채널의 다른 영상도 함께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라이코펜의 효능은 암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하버드 대학교 공중보건대학원에서는 주 십 회 이상 토마토 제품을 섭취한 남성의 전립선암 발생률이 사십오 퍼센트 낮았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처럼 라이코펜은 세포의 돌연변이를 방지하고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열을 가하면 토마토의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라이코펜이 더 쉽게 체내에 흡수됩니다. 미국 농무부의 연구에 따르면 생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율은 천삼십 퍼센트 수준인 반면 열을 가한 토마토는 오천칠십 퍼센트까지 흡수율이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말은 즉 토마토를 익혀 먹는 것이 생으로 먹는 것보다 건강 효과가 훨씬 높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상적인 섭취법은 익힌 토마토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 올리브유의 불포화 지방산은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를 도와줄 뿐 아니라 토마토가 가지고 있는 다른 지용성 영양소들 또한 효과적으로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스페인 코르도바 대학교 연구에서는 이 조합이 라이코펜 흡수율을 사 배 이상 증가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양파, 마늘, 두부, 브로콜리 등을 함께 곁들이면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은 라이코펜과 함께 작용하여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주고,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은 근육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과 함께 섭취하면 암세포 억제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궁금해지시죠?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더 좋고 어떤 조합은 피해야 할까요? 지금부터가 본론입니다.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오이에는 아스코르비나제라는 효소가 있어 토마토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를 산화시켜버릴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비타민씨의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지며 영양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감자와 토마토는 모두 산성식품이기 때문에 함께 섭취할 경우 위산 분비가 과도해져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에 들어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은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억제할 수 있는데 이 성분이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만나면 억제작용이 더욱 강화되어 갑상선 기능 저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특히 갑상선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 주의가 필요한 사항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 드릴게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건강한 정보는 널리 퍼질수록 의미가 큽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덜 익은 초록빛 토마토는 반드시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으며 이는 구토, 어지러움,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과 신경계가 예민한 고령자에게는 더욱 위험하므로 반드시 완전히 익은 토마토만 섭취해야 안전합니다. 좋은 토마토를 고르는 방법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미국 농무부는 선명한 붉은색, 신선한 향, 단단하지만 탄력 있는 질감, 그리고 시들지 않은 초록색 꼭지를 기준으로 제시합니다. 유기농 토마토는 일반 토마토보다 평균 삼십 퍼센트 더 높은 라이코펜을 함유하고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또한 가능한 한 당일 수확된 신선한 토마토를 선택하고 보관 시에는 냉장보다는 서늘한 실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권장됩니다. 토마토는 당뇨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핀란드 헬싱키 대학교에서는 토마토 주스를 십이 주간 섭취한 당뇨 환자들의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수치가 유의미하게 개선됐다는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혈압 조절에도 토마토는 효과가 있습니다. 영국 런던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 환자가 팔 주간 매일 토마토를 섭취했을 때 수축기 혈압은 평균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완기 혈압은 평균 사 밀리미터 에이치지 낮아졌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김철수 어르신의 말을 다시 떠올려 봅니다. 토마토 하나가 내 인생을 다시 살게 해줬습니다. 이 말 속에 건강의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삶에 함께 해주세요.